과거 완료와 미래 완료.
오늘은 과거 완료를 살펴보겠습니다. 시제가 현재가 있다고 그랬었죠. 현재. 그 다음에 과거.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요 사이를 현재 완료라고 그랬어요. 과거 완료라는 것은 과거 이전부터 과거까지 요 사이를 과거 완료라고 합니다. 현재 완료는 have, has 플러스 pp로 현재 완료를 나타냈었는데 과거 완료는 have, has의 과거인 had 플러스 pp로 표시됩니다. 이것도 had도 조동사라 뜻이 없어요. 그리고 이거의 부정은 had not, hadn't. 이것도 의문문은 had가 앞으로 오겠죠. 당연히. 네. When I arrive at the theater. 여기서 when은 언제라는 뜻이 아니에요. 언제 하면은 when is your birthday? 너희 생일이 언제냐? When did you come back? 너 언제 돌아왔냐? 의문문일 때는 언제지만 이 접속사일 때는 뭐뭐 할 때로 해석이 됩니다. 내가 도착했을 때, 극장에 도착했을 때 the movie, 그 영화는 had already started. 그러니까 이때 had 해석해주지 않는다 그랬죠. 이미 시작되었다는 얘기죠. 도착했을 때도 과거인데 영화가 시작된 것은 과거보다 더 먼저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과거보다 이전을 나타내는 거죠. He recognized me. 그는 알아봤다 나를. At once. 즉시 알아봤다. For 왜냐하면 우리는 had seen. 요 seen이라는 것은 see 보다, 그 다음에 saw 보았다, 그 다음에 seen 이렇게 과거분사죠. Each other 서로 three times 세 번 before 전에 세 번 보았기 때문에 그는 나를 즉시 알아봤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알아본 것도 과거인데 그 이전에 세 번 만난 거잖아요. 그래서 had seen 이렇게 된 거예요. It had been raining. 이제 비동사 플러스 ing는 현재 진행형이라고 그랬죠. 근데 이거는 과거 완료 진행형이 있네요. 그죠? 비가 오고 있었다. For 10 days. 10일 동안. When 뭐 했을 때, 이때도 뭐뭐 할 때죠. 내가 reached here. 여기에 도착했을 때, 도착한 것도 과거인데 그 10일 이전부터 계속 비가 오고 그때 과거까지 여기 도착했을 시점까지 비가 오고 있었던 거죠. 그 이전부터. My sister has gone hiking. 아, has gone이 아니라 had gone인데 잘못 나왔네요. Had gone hiking. 그러니까 나의 sister는 하이킹을 가고 없었다. When 뭐뭐 했을 때 I called on her. 내가 called on 하면은 visited 방문하다예요. 내가 그녀를 방문했을 때 하이킹 가고 없었다 이런 얘기죠. 방문했을 때도 과거인데 하이킹 간 것은 더 먼저니까 had gone이 된 거죠.
그 다음에 no sooner had 플러스 pp가 나와요. No sooner. Soon 한 것은 곧인데 er 붙여서 더 빠르지 않았다 이런 얘기죠. 그가 그의 집을 떠난 것은 뭐뭐보다 it began to rain, 비가 오기 시작한 것보다 그가 그의 집을 떠난 것이 더 빠르지 않았다. 다시 말해서 그의 집을 떠나자마자 비가 오기 시작했다 이런 얘기야. 뭐뭐 하자마자 뭐뭐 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no sooner had 주어 플러스 pp than 과거 나오면은 뭐뭐 하자마자 뭐뭐 했다 이런 얘기예요. No sooner를 hardly, scarcely 하고 바꿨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거의 뭐뭐 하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직역하면은 그는 그의 집을 거의 떠나지 않았다. Before 뭐 하기 전에는, 비가 오기 시작하기 전에는. 다시 말해서 그의 집을 떠나자마자 비가 왔다 이런 얘기예요. 바꿔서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그가 그의 집을 떠나자마자 it began to rain, 비가 오기 시작했다 이런 뜻이죠. I found 나는 발견했습니다. That라는 것을 I had lost my credit card. 그러니까 had lost 과거 완료. 내가 나의 신용카드를 잃어버렸다는 것을 발견했다. 발견한 것도 find, find 발견하다. 그 다음에 과거 found. 그 다음에 found 똑같죠. 발견한 것도 과거인데 잃어버린 것은 더 이전이잖아요. 과거보다 더 이전은 과거 완료 had 플러스 pp니까 had lost가 된 거예요. 과거 found보다 더 앞선 시제를 나타내서 이거를 대과거라고 합니다. 미래 완료는 will have 플러스 pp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래 완료는 미래 어느 시점까지 동작의 완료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때도 have는 미래 완료를 나타내는 조동사로서 해석해주지 않습니다. You will have arrived in 제주도 by this time tomorrow. 미래 완료가 will have 플러스 pp다. 그래서 이때 have는 해석해주지 않는다. 너는 도착해 있을 것이다. 제주도에 by this time. 이 시간쯤에는 tomorrow 내일 이 시간쯤에는 제주도에 도착해 있을 것이다 라는 미래 완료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Mom will have read this book three times if she read it again. 그래서 이때는 read라고 읽고 이때는 read라고 읽었죠. 그래서 이때 현재일 때는 read로 읽고 spell은 똑같지만 과거나 과거분사일 때는 read로 읽어요. 그리고 이때 have 뜻이 없다 그랬죠. 엄마는 읽는 것이 될 것입니다. This book, 이 책을 three times 세 번. If 만약에 she read it again 그것을 다시 한번 읽는다면은 세 번 읽는 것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미래. 그리고 read가 과거나 현재, 과거분사가 다 똑같죠. Spell이 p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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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다. 그 다음에 cut, 자르다. 그 다음에 let 뭐뭐 하게 하다 또는 spread 퍼지다 이런 동사. 그런 동사는 현재나 과거나 과거 분사가 모두 같다는 걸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He will have been in hospital for a week by tomorrow. 그래서 이때 이 been, been은 Am, are, is. 그 다음에 was 과거, was, were 과거 분사 been 나왔었죠. 그래서 그는 있는 것이 될 것이다. 병원에 for a week 일주일 동안 by tomorrow 내일이면 일주일 동안 병원에 있는 것이 될 것이다. She'll have left here by the time you return. 그녀는 떠나 있을 것이다. 여기를 by the time 언제쯤 you return 네가 돌아올 무렵에는 여기를 떠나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죠. 아직 안 돌아왔는데 그 돌아올 무렵에는 떠나 있을 것이다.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까지 현재 완료 have, has plus pp, 과거 완료 had plus pp, 미래 완료 will have plus pp까지 배웠습니다.